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이 아이는요 행운목이에요. 행운목이고 이 아이 나눔을 제가 예 받은 아이예요. 그래서 겨울내 저희 집에서 있었고요. 키가 한 이 미터 정도가 되는데 어, 이 아이가 너무 커서 저는 이 아이 또한 몽당거리게 제가 적심을 할 거예요. 음. 그래서 행운목 물올림을 할 겁니다. 물올림 뿌리 내릴 때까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이 미터 정도 되는 아이를 저는 여기에서 지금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적심을 해 주도록 할게요. 적심. 또 하나이는 어, 요 정도 했고, 하나이는 조금 크게 할까요? 약간 한 오 센티미터 밑에 내려오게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행운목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에서 적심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적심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적심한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키가 큰 대로 놔두지를 않고요. 몇 개로 적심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적심을 할 거예요. 지면에서 삼십 센티미터만 남겨두고 여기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적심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 위에 아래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십, 이렇게 십, 이십, 음, 요 상태로, 요 상태로 이렇게 해 주도록 할게요. 이십 센티미터로. 자, 이십 센티미터, 또 여기 이십 센티미터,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제가 적심을 해서 예, 물꽂이를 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적심한 부분, 요 부분은요, 제가 촛농을 떨어뜨릴 거예요. 요 부분은 어, 여기다 촛농을 떨어뜨려서 병균이 침투 안 되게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행운목이랍니다. 네, 행운목을 적심을 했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왔어요. 일곱 개가 나왔는데 이 아이가 헷갈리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어요. 그런데 잎장을 떼어낸 요 사이가 요렇게 훑어내리면 거칠어요. 거꾸로는 이렇게 하면 맨질맨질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맨질맨질한 부분이 여기가 위에가 되고 여기가 밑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헷갈리진 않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잎장 붙어있는 아이들하고 둘, 넷, 다섯 개, 일곱 개 정도가 돼요. 그래서 저는 요 아이들 요 그 아빠야 면도날이 있는데 요거를 반 절개를 해서 요거 이제 딴 데다 쓰는 거기 때문에 밑에 뿌리 내릴 부분을 제가 사선으로 자르든 조금 동그랗게 이렇게 자르도록 할게요. 어, 손질하는 방법. 자, 밑에 부분, 밑에 부분을 여러분 어떤 식으로, 자, 요렇게 연필 깎듯이 여러분 요렇게 사선을 돌려가면서 요렇게 저는 표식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면적이 넓으면 뿌리 나오는 것도 굉장히 원활할 것 같고요. 자, 행자 스타일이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필 자르듯이, 자, 이렇게 거칠거칠한 부분, 맨들맨들한 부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필 깎듯이 돌려깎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또 위에 아래가 바뀌면 안 되니까 여러분 신중을 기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필 깎듯이. 그러면 여기 사이드에서 뿌리가 막 나오겠죠. 가운데보다도. 그쵸? 음. 음. 그 다음에 여기 잎장 있는 아이, 잎장 있는 아이, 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저는 바로 물올림을 할 거예요. 물올림, 뿌리 내릴 때까지 한 두 달 걸리겠죠. 충분한 시간은 두 달. 그리고 나오기 시작하고 조금씩 어, 나오기 시작할 때 한 달. 한 달 정도 되면 일 센티미터는 나와요. 어떤 뿌리든지. 그래서 요 행운목 요 아이도 제가 이렇게 돌려깎기. 자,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돌려깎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바로 제가 물꽂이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예, 촛불을 켰고요. 요 촛농을 여기 지금 적심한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촛농을 떨어뜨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촛농을 뜨겁지만 병균 요런 아이들 침투하지 않게, 자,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 하얗게. 음. 하얀 촛농. 그리고 여기 또 한 군데 이쪽에. 자, 초가 또 마침 있네요, 여러분. 어. 자, 이렇게 해서 됐어요. 됐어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적심한 아이들도 여기 맨 위에 촛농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촛농을 떨어뜨리도록 할게요. 음, 음, 오케이. 자, 음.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된 아이를 제가 이렇게 촛농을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사선으로 자른 아이는 물에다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컵에다 저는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유리컵에다가 보이실게 어, 이렇게 여기다 물만 부으면 되겠죠, 여러분. 유리잔에다가 여기 창가에 이렇게 세 군데, 예, 세 군데로 이렇게 제가 예, 행운목을 이렇게 적심을 해서 물 올림을 하기 위해서 물꽂이를 해놨어요. 오늘이 지금 일 일차예요. 일 일차. 네, 여러분, 지금 아, 두 달 정도 됐고요. 어, 이렇게 제가 어, 낙엽 있는 아이, 그 다음에 이렇게 일곱 개 지금 이렇게 해봤는데, 하나씩 제가 어, 물올림 하나이 두 달 정도 되니까 여러분, 한 달 되니까 어, 제, 어, 제가 이제 경험한 결과 그 한 달 되니까 뿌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한 일 센티미터가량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두 달 된 상황이거든요. 두 달 된 상황 뽑아 볼게요. 자, 이렇게 뿌리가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이 아이는 어, 이렇게 좀 또 같은 이렇게 줄기고 같은 아이들이라도 이렇게 틀려요. 자, 이렇게 나왔고, 지금 이 아이는 여기 한쪽만 지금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자, 이렇게 지금 뿌리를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연필 깎듯이 돌려서 막 깎아줬잖아요. 이렇게 민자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면적이 넓어졌기 때문에 지금 어, 이렇게 돌려가면서 뿌리가 이 아이는 풍성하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행운목이 두 그루 중에 제가 일곱 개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두 개를 아홉 개로 한 거죠. 이십 센티미터로. 여기는 이제 낙엽이 붙은, 어, 이렇게 행운목, 어, 이렇게 붙은 아이 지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자, 이렇게 목대 부분, 목대 부분 아무것도 없고 목대 부분에, 어, 촛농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촛농을 떨어뜨린 아이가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왔어요. 새순이 이 센티미터가 올라오고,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쪽에 여기도 지금, 어, 눈이 하나 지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죠. 자, 이 아이는 지금 한 사 센티미터 가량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아이 뿌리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고요. 자, 또 여기 또 있죠. 자, 일곱 개를 제가 해놨죠. 아이고. 자, 아, 이 아이는, 어, 이렇게 이제 원 거기에다 이렇게 넣어놨더니 지금 이렇게 뿌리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같이 이게 뭉쳐서 나왔어요. 그럼 이 아이 어떻게 해요? 풀어줘야죠. 왜냐하면 요게, 어, 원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뭉쳐서 동글동글하게 나왔는데 다 나왔을 것 같아요.
뿌리가 나오기가 귀한 아이라 부러지면 안 되니까. 어우, 굉장히 뿌리가 탄탄해요. 탄탄해. 자, 이 아이는 세 개 다 아주 멋지게 나왔어요, 여러분. 멋지게. 지금 제가 억지로 잡아 뜯어서 어, 이렇게 좀 떨어진 아이도 있긴 한데 음, 그래도 괜찮아요. 자, 제가 연필 깎는 것처럼 돌려깎기를 했더니 여러분 여기 밑에 액면에서도 나오고 돌려깎기 않고 바로 윗부분에서도 지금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아이는 만 두 달 정도 된 거죠. 한 달 되면 조금씩 나오고 지금 두 달 정도 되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돌려볼게요. 자, 여기 꽃수는 어, 여기 새수는 지금 양쪽으로 하나, 여기 두 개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이쪽에도 하나, 두 개씩. 어, 이 아이는 두 개가 같이 조금이로 해서 같이 올라오려고 하고 있네요. 그쵸? 음, 촌농 이렇게 하나 아이. 지금 두 달 걸리면 하여튼 무엇이든지 두 달이 걸리면 돼요. 제가 지금 이게 영상에다가 날짜를 표기를 해놨는데 칠월 십사일인가 한 것 같아요. 오늘이 구월 어, 십사일이니까 만 두 달이 된 거죠, 여러분. 음, 이렇게. 그래서 행운목 두 그루로 일, 아홉 개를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화분에 있는 아이 또 똑같이 생긴 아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아이를 삽식을 안 하고요. 한 달만 더 놔뒀다가 이제 실내로 들어올 때 한 달만 더 놔뒀다가 그때 이제 제가 나무에 저기 그 화분에다가 심는 것까지 거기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두 달 된 아이. 이제 삼 개월 후에는 어떻게 변하는지. 그런데 여러분 정말 꿀팁이 있어요. 제가 작년에는 어, 금전수하고 이 행운목을 실패를 본 이유가 있어요. 그냥 어, 물꽂이 꽂아주기만 하고 물을 갈아주질 않았던 거죠. 그러면 어, 녹조라는 거는 초록색인데 녹조가 그냥 나와서 썩, 썩는 거죠. 그래서 저는 꿀팁이라면 유리컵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매일 물을 깨끗하게 갈아줬어요. 갈아주고 흐르는 수돗물에다가 이 아이를 위에까지 이렇게 손으로 살살살 비벼가면서 세척을 해줬죠. 지금은 여러분들께 요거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세 개를 제가 분류를 시켰잖아요. 그냥 분류 안 시킨 상태에서 여름에는 굉장히 따뜻해요, 물이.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번 갈아주셔야 돼. 그래서 그 따뜻한 물을 따라 버리고 얘를 세척물에다가 살살 씻어주면서 또 담그고 담그고 했던 거죠. 그래서 녹조가 그렇게 많이 끼거나 그러진 않은 거죠. 음. 잊어버릴 때는 뭐 열흘에 한 번 한 적도 있는데 최소한 일주일에 어, 한두 번 갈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을 자주 갈아주는 게 그게 뿌리 어, 원활하게 내리기 위한 꿀팁이고, 제 경우는 그냥 연필 깎는 것처럼 돌려깎기를 했다는 거. 자, 그래 화분에 있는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제가 이제 물을 세척을 해갖고 왔기 때문에 그대로 음, 자기 집으로 또 그대로 한 달만 더 놔둘게요. 한 달만 더 놔두고 행운목 여기, 어, 여기 꽃순이 잎순이 더 잘 나오게끔 한 달만 더 이렇게 놔두고, 지금 이제 물 갈아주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뿌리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 아이는 이제 나무가 틀리니까 이 아이는 좀 덜 나왔죠. 근데 이 아이 보세요. 정말 대단하죠. 음. 이 아이는 그대로 삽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대로 제가 꼽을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물은 많이 안 했어요. 사에서 오 센티미터 가량. 항상 이렇게 사에서 오 센티미터 가량 이렇게 넣어준 거죠. 음, 그러면 화분에 있는 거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화분에 있는 아이들 보러 갈게요. 음, 보세요, 여러분. 화분에 있는 아이도, 어, 이렇게 꽃순이, 예, 이렇게 순이 하나, 두 개가 올라왔고, 제가 촌동 떨어뜨렸죠. 여기는 그냥 그대로 뒀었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옆에 아이, 옆에 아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하나 나오는 거 보이죠? 그리고 여기 하나는 이 화분에 있는 아이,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제가 실외로 내놓지는 않았어요. 예, 실내 그냥 여기 복도 같은 데인데, 예, 이렇게 실내에, 실내에다가 그냥 이렇게 놔뒀죠. 여기 산세베리아 세 개 이렇게 심어놓은데, 네, 이렇게 길게, 너무 길기만 하니까 이 아이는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어, 지그자그로 제가 적심을 했던, 지금 이렇게 자랐어요. 그러면 저는, 어, 한 달 후 시월, 시월 달, 어, 지금 구월 달이니까, 어, 시월, 음, 뭐 한 이십사 일, 예, 추워지기 전까지, 그때까지 한 달만 더 놔두면 어느 만큼 커지는지 그거까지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한 달만 더 참을게요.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더 시월 한 십사 일경이면 한 달이거든요. 그러면 그때까지 또 한 달만 더 놔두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딱 삼 개월 정도 되는 거죠, 여러분. 삼 개월. 어, 육안으로 볼 수 있게끔 요렇게, 어, 여기를 이제 형광등이 좀 들어오긴 하고요. 그래도 이제 여름에 이렇게 빛을 받으면, 햇볕이 잠깐 들어왔다 나가는데 빛을 받으면 물이 굉장히 뜨거웠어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체에서 물을 갈아줬었거든요. 어. 아, 이제 백 퍼센트 이제 성공입니다. 자, 한 달 후에 제가 삽식하는 것까지 그때까지 기다려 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어, 한 달 더 놔둔다고 해가지고, 어, 이렇게 행운목 요 아이를 한 달 더 놔뒀어요. 제가 빼볼게요. 요 아이 끝에, 어, 뿌리 뭉쳐있는 아이들 제가 그때 다 뺐죠. 한 달 더 놔뒀더니 여러분, 어, 두 달 전에 이렇게 굵은 뿌리가 나오지 않았던 아이가 지금 굵은 뿌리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볼까요? 이쪽에 있는 아이. 그리고 뿌리가 또 안 나온 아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도 다 나왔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두 개 중에, 어, 한 아이가 뿌리 하나뿐이 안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얀 거 새로운 뿌리가 지금 다 이렇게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어, 한 달 더 놔뒀더니, 어, 이렇게 굵은 뿌리, 이 아이도, 어, 이렇게 잎장 붙어 있는 아이, 예, 이 아이도 굵은 뿌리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어, 세 개, 네 개, 예, 한 토분에다가 세 개, 네 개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행운목 한 달 더 있으니까 이렇게 굵은 뿌리가 나온 거야, 여러분. 너무 신기하죠. 음.
그래서 제가 물올림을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굵은 뿌리가 여기 나오려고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삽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중간 토분, 네, 한 토분에다가 구멍을 파서 세 개를 제가 삽식을 해줄게요. 이렇게 잎장에서 뿌리 내린 아이, 그 다음에 여기 자구 올린 아이, 이렇게 뿌리만 맞출 거예요. 뿌리만 맞추고 잎장이 여기 뒤쪽으로 가게 이런 식으로 세 개를 맞출 거예요. 세 개. 그래서 뿌리를 원활하게 한 상태에서 가운데 흙을 파주죠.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묻어줄 거예요. 오 센티미터. 가운데다가 오 센티미터 살포시 올려준 다음에, 예, 이렇게 저는 이제 기존에 쓰던 흙을 씁니다. 기존에 쓰던 흙, 어, 잎장 내리고 자구 올라온 아이들 이런 식으로 쓰던 흙을 할게요. 어, 그래도 키만 살짝 컸던 아이들보다는 지금 한참 원활하게 됐죠. 어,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한 번만 이렇게 눌러줄게요. 가운데 한 번만 이렇게 눌러주고, 음, 상토를 조금만 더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다가 저는, 어, 요거 이제 요거 영양분 칼슘제 요거를 몇 알갱이만 제가 넣도록 할게요. 몇 알갱이, 한 꼬집 정도, 어, 한 꼬집 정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꼬집 정도. 그리고 여기다 어떻게 할 거냐, 진딧물약을 여기 화분 바깥에다가 이렇게 뿌릴 거예요. 진딧물약, 어, 깍지벌레 진딧물약 이런 식으로 뿌리고 가운데 이렇게 원활하게 됐으면, 어, 이제 마사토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마사토로. 어, 이게 마사토를, 예, 제가 이제 여기 그 상토를 조금 넣은 이유는 마사토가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하라고 지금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분을 이제 두 개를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이렇게 벌려줄게요. 약간만 이런 식으로 약간만. 그래서 가운데도 이렇게 마사토를 넣어줄 거예요. 다시 지지대를 좀 활용하라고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이런 식으로 한답니다. 그래서 어때요, 여러분? 아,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이제 심어줬죠. 그러면 약간 벌어지게. 음. 그래서 저는 또 바로 물을 충분히 준답니다. 충분히. 음. 이렇게 하나 했으면 또 하나 똑같은 방식으로 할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마무리를 할게요. 네, 여러분, 개체 하나, 두 개에서 일곱 개, 아홉 개로 제가 늘려놨죠. 한 삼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 개월 만에 제가 뿌리를 보여드렸다면 삼 개월 후, 한 달 후에는 뿌리가 어떻게 변형하는지 그것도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초록둥이가 연두연두 했던 아들이 초, 초록둥이로 이렇게 변했죠. 음, 적심해서 이렇게, 어, 촛물도 눈물도 떨어뜨리고, 그리고 같이 이제 이렇게 모아 심었다면 가운데는 제가 이제 모아 심어서 이렇게 살짝 벌려줬죠. 그리고 칼슘 영양제도 놓고 진딧물 약도 놓고 이렇게 해봤답니다. 자, 이렇게 아기아기 화분을 독립을 시켜줬어요. 행운목 장장 삼 개월 걸렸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엄마에 있는 대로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여러분, 그 자리 거기 그대로 엄마야도 지금 이렇게 자구가 올라왔고, 여기 올라올려 그러고 지금 여기 양쪽에 또 올라오죠. 그 상태, 그 분에다가 그대로, 자, 이런 식으로 여기다 그냥 놔뒀어요. 실내에다가. 여름에도 얘는 노지로도 안 나가고 실내에서 이렇게 키웠답니다.